힘들고 괴로워서 다 포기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타로를 뽑아보세요. 안녕하세요. 나만 아는 언니의 타로 다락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볼 타로는 마음이 너무 힘들고 괴로울 때, 그리고 자꾸 답답해질 때 보는 타로예요. 여러분들이 왜 힘들어하는지도 알아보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숨겨진 힘에 대해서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이 괜찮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고요. 고를 시간 드릴게요. 일 번 리딩 시작할게요. 일 번 분은 어떤 문제 때문에 그렇게 괴롭고 답답하고 다 포기하고 싶어졌을까요? 지금부터 천천히 알아볼게요. 일단 일 번 분에게는 아주 단란한 가정 혹은 누가 봐도 부러울 만큼 완벽하게 갖춰놓은 어떤 모습을 갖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게 행복한 커플의 모습일 수도 있고 직장으로 비유해보자면 번듯한 직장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누가 봐도 멋진 그런 배-, 환경 속에서 일 번 분이 살아가고 싶은 욕망이 있었거든요. 또한 일 번 분은 어떤 포기했던 일이 있었던 걸로 보여요. 그게 연인이든지 꿈이든지 커리어든지. 정말로 일 번 분이 이루고 싶은 무언가가 있었는데 그게 뜻대로 잘 되지 않았고 그래서 다시 소생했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들이 보이거든요. 그런데 뜻대로 일은 잘 되지 않고 계속해서 기다려야만 하는데 나에게 주어진 짐은 너무 많은 거예요. 여기 뒤에 보이는 막대기를 일 번 분이 갖고 있는 마음의 짐 혹은 해야만 하는 과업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일 번 분 마음속에 고민이 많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멈춰있는, 그러면서도 기다리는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더구나 이 문제의 본질에 대해 카드에 물어봤을 때 다시 한번 심판 카드가 나왔어요. 그만큼 일 번 분의 마음속에는 이루고 싶은 소망, 그렇지만 이루어지지 못한 어떤 소망이 있는 걸로 보여요. 그게 어떤 문제가 되든 말이죠.
결국 이런 것들을 이루고 싶지만 이루어지지 않은 것 때문에 기다림은 길어져만 가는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카드를 더 뽑아봤거든요. 그랬더니 침착하게 이 지금 이 상황을 있는 그대로 파악해야 된다고 나왔어요. 아마 이 카드는 어떤 의미에서 나왔을까 하고 생각해 보니까 어쩌면 힘든 상황들이 이어졌던 나머지 상황을 너무 내 생각보다 아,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것보다 나쁘게 봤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상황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고 나오거든요. 게다가 다음에 나온 카드에서 나의 미래는 밝다라고 해요. 아직 나에게 펼쳐진 미래는 많고 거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으며 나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고 말이죠. 그래서 어쩌면 이 기다림의 시간들 속에 내가 너무 나쁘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고요. 무언가 일 번 분에게 힘든 일이 일어났다면 그건 일 번 분의 잘못이 아니에요. 타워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사건은 일 번 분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만약 어떤 걸 포기해야만 했다면 그게 일 번 분 잘못은 아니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스스로를 좀 용서해 주시고 놓아주시는 것이 도리어 원하는 어떤 소생, 부활, 그리고 포기했던 꿈이 다시 살아나는 데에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 번 분의 능력 가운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무엇인가 하는 카드로 바로 이 거꾸로 매달린 사람이 나왔어요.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볼 필요가 있고 어쩌면 나의 시야가 뒤바뀌지 않았는지 상황을 거꾸로 보고 있는 건 아닌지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원래부터 일 번 분에게는 상황을 폭넓게 볼 수 있는 힘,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까지 볼 수 있는 힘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능력을 잘 살리면 어쩌면 대단히 괴로웠던 이 타워의 사건들이 해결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심판카드가 두 장이나 나온 것으로 볼 때 어차피 지금 생각하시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다거나 반드시 포기해야만 한다거나 하는 생각은 안 들어요. 오히려 지금 붙잡고 있는 이 문제를 뒤에 내버려두고 앞으로 나아가면 자연스럽게 문제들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카드가 말했다시피 일 번 분의 미래는 밝다고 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쭉쭉 나아가시길 저도 응원할게요. 그러면 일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이번 리딩 시작할게요. 이번 분은 왜 그렇게 괴롭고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어졌을까요? 사실은 카드 구조만 봐도 이번 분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그런 것들이 눈에 보여서 저도 마음이 안타까워지네요. 보시면 이번 분은 어떤 결정을 했어요. 그게 어떤 결정인지는 모르지만 이번 분의 마음을 이렇게 힘들게 할 만큼 큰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 연애든 일이든 내가 어떤 일에 대해서 완전히 뒤엎을 만한, 어쩌면 헤어짐일 수도 있고 일이라면 전직일 수도 있고 학업이라면 내 전공을 바꾼다든지 하는 급격하고 큰 변화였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행동을 한 주체는 이번 분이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구름에서 나온 손이 직접 검을 짚고 있거든요. 게다가 이 Ace of Sword라는 카드는 그렇게 소극적인 카드가 아니라 어떤 결론을 내리는 주체적인 상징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번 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그 일의 여파가 더 컸을 거예요. 지금 심판 카드가 나왔죠? 내가 한 행동으로 인해 심판받는다라는 뜻도 있고요. 요게 단어가 조금 네, 무섭기도 하니까 좀 더 설명을 해보면 여태까지 해왔던 일들이 영향이 아주 크게 나타나는 카드가 바로 심판 카드예요. 내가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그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 여파가 굉장히 강했고 그로 인해 이렇게 열 개의 검에 꿰뚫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어쩌면 후회를 하고 있을지도 모르고 어쩌면 이렇게 아플지도 몰랐던 거죠. 하지만 조언 카드를 살펴보시면 이번 분에게는 미래가 보장되어 있다고 나오거든요. 지금 내가 미래를 위해 갈 준비도 되어 있고 지금 내가 있는 것보다 더 훌륭한 곳으로 향할 수 있다. 더구나 보시면 이 카드에 성이 보이죠? 다음 카드로 성이 나왔어요. 어쩌면 지금 이번 분이 잃어버린 것, 이번 분이 안타까워하는 것, 이번 분이 마음 아파하는 것보다 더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굉장히 일관적인 메시지를 보여주는 새 카드인데요. 왜냐하면 이 카드의 의미는 당신의 미래는 밝다예요. 어쩌면 지금은 그런 생각이 조금도 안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스스로 내린 결정이고 그런데 그게 너무나 아팠고 그래서 다 포기하고 싶어질 수 있을 테지만 이 카드가 말하기를 당신은 아직 젊다, 당신에게는 미래가 있다고 하거든요.
더구나 이 카드, 이 카드는 이번 분이 힘들어하는 것의 본질을 이야기해주는 카드인데요. 여기서도 데스가 나왔어요. 데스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아예 모든 게 끝난다가 아니에요. 저는 여기서는 오히려 이 심판 카드, 이 Ten of Sword 카드와 연결해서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로 쓰고 싶거든요. 그리고 조금 부러운 게 뭐가 있냐면 앞으로 펼쳐질 미래가 굉장히 괜찮아요. 지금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주위에 내 편은 없는 것 같고 그럴 수 있어요. 사실 이 Ten of 검 카드가, 예, Ten of Sword 카드가 나올 정도라면 지금 이번 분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제가 알지 못할 만큼 이번 분 마음에 고민이 많으시겠지만 당신의 미래는 밝다는 카드가 세 장이 나왔거든요. 더구나 이번 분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힘이 있는지 제가 봤더니 마법사 카드가 나왔어요. 이 마법사 카드는요, 다, 다른 사람들이 상상만 하던 것들을 현실로 끌어올 수 있는 카드예요. 이건 어쩌면 예술가의 카드이기도 해요. 내가 상상만 했던 어떤 가치들을 어떤 작품으로 만들어서 보여주는 게 예술가들이잖아요. 그게 아닐지라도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이 세상에는 어떻게 마법처럼 보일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결국 결, 결정을 내리고 거기에 고통받아서 지금은 포기하고 싶을 수 있지만 내게는 더 나은 미래를 가, 가져올 수 있는 힘도 있고 그리고 능력도 있다고 보여요. 이 데스의 카드 그리고 열 개의 검의 카드처럼 지금 상황은 고독하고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그거보다 좋은 미래가 분명히 이번 분 앞에 보이니까요. 이번 분 힘내시고요. 어서 이 힘든 시기가 지나고 좋은 시기가 오길 저도 마음으로부터 빌고 있을게요. 그러면 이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삼 번 리딩 시작할게요. 삼 번 분은 왜 답답하고 힘들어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어졌을까요? 그 힘든 마음 지금부터 카드로 알아볼게요. 일단은 심판 카드가 나온 걸 보면 삼 번 분의 인생에 있어 어떤 중요한 사건이 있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건 재회라거나 혹은 내 마음을 접히게 만든 어떤 결정적인 사건이라든지 학업이나 직업적으로도 나에게 영향을 줄 만한 사건이 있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연달아 나오는 카드를 보니 그 일로 인해 결국 나는 희망을 얻고 그래도 앞으로 나가려고 애를 썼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꼭 이 일이 좋은 일이 생긴 것이 아닐지라도 내가 열심히 해야겠다, 노력해야겠다, 여기서 벗어나야겠다는 어떤 별 같은 것들이 내 마음속으로부터 나왔다고 카드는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 번 분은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데 문제는 나에게 도와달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나도 어떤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거지들처럼 나에게 자비, 적선, 그리고 어쩌면 심정적인 도움을 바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가득 있어요. 그런데 사람의 심리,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도 사실은 에너지가 있는 거잖아요. 이 에너지를 다른 사람한테 주어버리고 나면 나는 너무나 힘들어지죠. 그래서 여러모로 별이 있음에도 나는 고민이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거기에 대한 조언 카드를 살펴보면 사실 사람들이 이렇게 매달리는 것은 삼 번 분이 아주 풍요로운, 감정적으로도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멋져 보이고 무언가 있을 법한 사람이라서 그렇다고 하거든요. 이 카드는 지구를 의미하기도 해요. 모든 것들이 다 풍성하게 있는 지구 말이죠. 결국 이런 면모, 아주 풍요로워 보이고 멋져 보이는 이런 면모를 보고 자꾸 나에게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냉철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해요. 지금 내가 그 이야기를 들을 때인지 아니면 나를 위해 이 에너지를 투자해야 하는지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나오거든요. 더구나 그 다음으로 나온 카드도 Ace of Swords 카드가 나왔어요. 검이 불꽃에 타는 것처럼 보이죠? 때로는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한테 아니오라고 말할 필요가 있어요. 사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부탁을 할 때 아니오라고 말하는 걸 힘들어해요. 마치 내가 나쁜 짓을 하는 것 같고 이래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랬다가는 그 사람에게 미움을 받지 않을까, 사실 마음속에 그런 걱정들이 많잖아요. 하지만 우리 에너지는 한정돼 있고 우리 자원이 이만큼이라면 결국 그것들은 나 자신을 위해 써야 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런 능력이 지금 삼 번 분에게 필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삼 번 분은 가진 것이 많지만 더 이상 나누어 주어서는 안 된다는 느낌이거든요. 기본적으로 별 카드가 떴을 때는 지금은 포기하고 싶은 상황이라도 이 상황이 역전될 수 있는 희망을 보여주거든요. 그렇지만 그 희망과 에너지를 주변 사람들한테 다 나누어 주고 나면 사 번 분에게 남는 것이 너무 적어지겠죠.
이 문제의 본질에 대해서도 Emperor 카드가 나왔는데 황제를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어떤 나라의 황제는 한 명이죠? 여러 명이 될 순 없어요. 결국 삼 번 분이 바라는 성공이나 사랑이나 그 어떤 것이 있다면 삼 번 분이 그걸 가져가셔야 해요. 그리고 나에게 그것을 요구하는 사람들, 때로는 무리한 것을 요구하는 사람들에게 아니요 라고 말을 해줘야 하거든요. 지금 삼 번 분은 이 Ace of Pentacle 카드가 나온 것처럼 능력이 많은 분이고 이 황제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다만 이렇게 주위에서 나를 갉아먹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지금 삼 번 분이 가진 능력 중에서 어떤 것들이 지금 삼 번 분 마음을 골치 아프게 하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지 카드를 뽑아봤어요. 그랬더니 달 카드가 나왔는데요. 달은요, 직관의 카드예요. 그래서 지금 삼 번 분이 직감적으로 어떤 선택이 옳은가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 선택을 따라가는 게 좋을 것 같고, 달리 볼까요? 여자가 손에 가면을 들고 있죠? 자세히 볼게요. 이런 것처럼 내가 느끼는 바, 내가 생각하는 바를 다른 사람들에게 모두 말할 필요는 없어요. 때로는 내 생각들, 내가 느끼는 것들을 감추고 나를 위해서 행동할 필요도 있어 보이거든요. 별이 떴잖아요. 저는 이 희망과 기회와 에너지를 삼 번 분이 오롯이 썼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때로는 no라고 말해도 삼 번 분은 여전히 좋은 사람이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꼭 원하시는 바 이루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삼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리딩 시작할게요. 사 번 분은 어째서 답답하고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어졌을까요? 일단 전체적인 카드를 다 본 제 느낌은요, 상황 자체가 상당히 녹록치 않았겠다라는 느낌이 먼저 드네요. 굉장히 많은 메이저 카드들이 나왔거든요. 먼저 보시면 사 번 분은 이 고민에 대해서 혼자 해결해 보려고 하셨을 것 같아요. 답이 보이지 않는 문제임에도 거기서 희망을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어떻게든 이 문제를 키우지 않고 잘 해결해 보려고 마음속으로 많이 삭히고 또 삭혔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타워가 나와버렸어요. 스스로 어떻게 통제할 수 없는 어떤 사건이 일어난 건데요.
연애든 일이든 이 타워라는 카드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어떤 사건을 의미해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변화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이 호롱불 안에 고이고이 간직해왔던 희망이 이걸로 인해서 상당히 많이 흔들리게 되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일에 있어서 나에게 어떤 행동을 해주기를 바랐던 누군가는 생각만 할 뿐이지 나를 위해 그 어떤 일도 해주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혹은 내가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이 타워라는 사건 때문에 내가 움직이기 어려운 어떤 답답함이 보이네요. 그런데 이 사건의 이 고민하는 일들의 본질을 살펴보면 결국 저스티스 카드가 나왔는데요. 사 번 분이 생각하기에 어떤 불합리한 상황, 그럼에도 내가 결정을 내려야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중적으로 굉장히 부담도 많았고 힘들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떻게 보면 대단히 안쓰럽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이 은둔자 카드의 모습에서 내가 이 일을 어떻게든 해결해 보겠다는, 스스로 나 혼자서 해결해 보겠다는 의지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조언 카드를 살펴보면 사실은 조금 마음이 놓이는데요. 일단은 계속해서 준비를 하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내가 불합리하다고 느끼는 상황, 이 상황에서 계속 힘겨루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다만 그 힘겨루기는 오래 가지 않고요. 세 개 카드가 나왔죠? 세 개 카드는 어떤 카드 뒤에 있을까요? 바로 심판 카드 뒤에 있어요. 심판이 끝나고 어떤 완전한 세계에서 완성이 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결국 이 싸움, 이 타워와 같은 싸움들이 종결되고 다시 새로운 국면이 찾아온다는 이야기거든요. 말만 앞서고 행동은 하지 않는 그 사람이라든지 혹은 내가 행동을 하지 못하게 만든 어떤 상황들이 있다면 그 상황들은 곧 종결될 거라고 하거든요. 게다가 아주 반갑게도 성배의 기사 카드가 나왔어요. 어떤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카드거든요. 재미있게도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사 번 분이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 사 번 분이 원래부터 갖고 있었던 그 힘은 뭘까 하고 카드를 뽑아봤더니 절제 카드가 나왔어요. 절제 카드와 정의 카드는 비슷하면서도 아주 달라요. 이 절제 카드는요, 기본적으로 나와 반대되는 어떤 사람의 의견을 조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대단히 불합리해 보이고 기다 아니다 이렇게 내가 딱 결론을 내야 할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 그 문제는 양립할 수 있는 문제라고 하거든요. 어쩌면 이것이 연인 관계라면 새롭게 연인이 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고 그 사이로는 어쩌면 친구 사이로서 남아있을 수 있겠다는 느낌도 있고, 만약 일에 관련된 문제라면 내 이 일에 관련된 사람들을 잘 조화시켜서 끌고 나가야 된다는 의미로도 읽혀요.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월드카드가 나왔다는 것을 보면 현재 사 번 분에게 있는 이 어려움들은 극복될 수 있을 걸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심판카드를 거쳐야 되듯이 사 번 분이 불합리하다고 생각했던 상황들도 많이 해결될 거예요. 다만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이 절제인데요. 사 번 분도 좀 한 걸음 물러나야 된다. 내가 좀 용서해야 할 것들이 많다라고 보여요. 그런데 사실은 이 말을 하면서도 저도 좀 안타까운 것이 사 번 분은 이미 은둔자의 시간을 오래 가져왔거든요. 이미 고민하고 힘들어했는데 여기서 더 물러난다는 것이 어쩌면 사 번 분 마음에는 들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결국 이 월드 이후에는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게 된다고 하기 때문에 조금 힘들더라도 물러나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기본적으로 어떤 문제가 나타났을 때 은둔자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해 잘 알고 자기 반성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현명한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이런 현명한 사람들이 살면서 조금은 손해를 보기도 해요. 하지만 결국 이 현명한 사람은 마법사가 되어서 어떤 능력을 가진 인물이 되어서 우리가 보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세계를 만들고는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 힘든 일 또한 사 번 분에게 더 좋은 일이 생기기 위한 더 멋진 일이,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 번 분 응원할게요. 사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오 번 리딩 시작할게요. 오 번 분은 무슨 문제가 그렇게 답답하고 힘이 들어서 포기하고 싶었을까요? 그런데 먼저 말씀드릴 것은 전반적으로 재회 혹은 부활의 기운이 강해요. 그래서 마음속에 고민하던 그 문제가 있다면 해결 자체는 쉬울 것 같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천천히 조금씩 알려드릴게요.
일단 오 번 분은 이 문제를 두고 떠나야 한다는 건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동전을 네 개나 갖고서는 길을 떠날 수 없잖아요. 더구나 하나는 머리 위에 올리고 하나는 안고 두 개는 밟고 이 상태로는 앉아있는 게 고작이지 다른 어떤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내가 두고 갈 수 없는, 포기할 수 없는 어떤 문제 때문에 지금 오 번 분이 조금 골치가 아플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도 저는 평소와 좀 다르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주 아름다운 정원에 있지만 이 여왕은 관심은 오로지 펜타클 뿐이죠. 주변에 있는 예쁜 꽃도 어떤 것들도 그녀는 보지 못하고 있어요. 그만큼 오 번 분이 마음에 안고 있는 어떤 꿈, 사랑, 일에 대한 것들이 오 번 분의 신경을 온통 쓰게 하는, 그래서 정말 답답하고 힘이 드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요. 마음속으로는 이것들을 두고 떠나야 한다는 건 알아요. 저기 먼 산으로 여덟 개의 감정을 두고 멀리 멀리 떠나야 한다는 걸 알거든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본다면 떠난다기보다는 그저 앉아서 이 문제에 대해서 계속 골똘히 점점 더 깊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하지만 이 문제의 한번 본질을 살펴볼게요. 저지먼트, 결국 심판카드가 나왔는데 어쨌든 내가 포기했던 문제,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문제, 그리고 완전히 없어졌다고 생각하던 문제들이 다시 해결이 될 것이고, 그리고 포기했던 것들이 있다면 소생할 것이라는 의미가 강하거든요. 밑에 카드도 연달아서 살펴보면 바다에 출렁출렁 흘러가는 두 개의 잔이 있어요. 이처럼 내 감정을 그저 흘려보내는 것이 이렇게 내가 가지고 생각하고 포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 내버려두는 것이 내 마음에 평화를 줄 것이고, 그리고 이 배를 타고 나를 어딘가로 인도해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인도해주는 곳이 어딘가 하고 봤더니 과거의 나의 집이에요. 이 카드는 과거의 향수, 고향, 그리고 내가 돌아가야 할 어떤 곳을 의미해요. 그래서 연애로 의미하자면 재회에 가깝고 혹은 첫사랑이든 내가 이루지 못했던 어떤 사랑 쪽에 가깝고요. 일이나 학업, 커리어라면 어쩌면 예전 회사에 돌아갈 수도 있고, 그런데 물론 여기서 말하는 회사는 정말 나쁘게 끝난 어떤 회사는 아니겠죠. 이 카드는 긍정적인 의미니까요. 그게 아니라면 예전에 하던 일로 돌아간다, 내가 포기했던 기회를 다시 잡게 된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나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되거나 전하게 된다고 하거든요. 결국은 이 여정을 떠나고 이 집에 도착해서 어떤 성과를 이루게 된다는 것이고요. 여기 심판카드가 나와서 더욱 그런 뜻이 강해졌거든요. 게다가 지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오 번 분이 원래부터 갖고 있는 능력은 뭘까요? 하고 카드를 뽑아봤어요.
그랬더니 죽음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에 나오는 새는 불사조예요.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죠. 이런 것처럼 오 번 분이 어쩌면 포기했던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게 현실적으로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포기한 것이든 감정적으로 내가 너무나 힘이 들어서 포기한 문제든 간에 그것들이 다시 다가올 것이고 내 마음을 이렇게 썩일 것이지만 결국은 나에게 어떤 좋은 소식을 주게 된다고 하거든요. 다만 그 과정에 있어서 지금 당장은 되지 않는 문제를 가지고 끙끙 앓는 것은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저 모든 일이 잘 될 거라고 믿고 흘려보낸다면 이 배가 결국은 그리운 곳으로, 내가 가고 싶었던 곳으로 오 번 분을 데려다 준다고 하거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긍정적인 리딩이 나왔어요. 굉장히 답답하고 힘들어서 아마 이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어쩌면 그 상황이 지금 당장은 나아지지 않을 것 같고 내가 모든 것들을 두고 돌아서야 할 것만 같으시겠지만 결국 그 감정들이 내가 원하는 곳으로 향하게 된다고 하니까 조금만 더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